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예, 오늘도 아마 처음 참석하신 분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실상의 공양제가 처음이신 분 한번 손 들어봐 주시겠습니까? 아, 예, 감사합니다. 대부분이시네요. 예, 아, 아침에 아까 아홉 시 반부터 오신 분도 <laughs> 계셨고, 전국에서 다들 오늘 마음을 많이 내서 동참하신 뜻깊은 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더군다나 유월은 여러분 잘 아시는 호국 보훈의 날이라고, 달이라고 해서 그 한국 전쟁이 있었던 달이기도 합니다. 아마 직간접적으로 어, 한국 전쟁과 관련돼서, 관련되셔서 희생되시지 않은 조상님이, 아, 그 조상님이 계시지 않는 집안은 아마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예. 뭐 저희 집만 해도 월남 가족이라서 <laughs> 어, 할아버님 얼굴 뵌 적도 없고, 예. 아버님도 육남매 장손으로 혼자 내려오셔가지고 <laughs> 어, 부모님, 그러니까 저한테 할아버님이시죠. 어, 그 호적을 저기 뭐야 저기 세대주를 안 바꾸셨어요. 평양에 계시는데 뭐 돌아갔는지 알 길이 없으니까. 예. 그래서 끝까지 안 바꾸고 계시다가 이제 할아버님 살아계시면 백 세쯤 되니까 그때 바꾸시더라고요. 아마 죄송스러워서 그러셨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다 아픔이 있는 그런 우리하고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음, 더군다나 어, 마음을 좀 내셔서 공양을 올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아마 기성교단을 통해서 공양을 올렸거나 이런 시도를 하, 하셨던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이 자리에는. 그래서 왜 그쪽에서 이렇게 어떤 제도를 통해서 했는데 또 해야 되는가 하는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을 먼저 좀 도입 부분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예전에 케이비에스에서 그 이비에스라는 교육 프로그램 방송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그 다큐멘터리로 어, 흙이라는 주제로 그 다큐멘터리를 방영한 적이 있습니다. 꽤 오래됐습니다. 근데 요지는 뭔가 하면은 나무의 삶을 이 광학 이런 이 뭔가 이렇게 전자 카메라 같은 거를 땅 속에다 집어넣어 가지고 어, 이, 이 지하 세계에서 일어나오는 일들에 대해서 관찰을 해서 쭉 이렇게 보고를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흙이에요. 이비에스에서 나왔던 게. 근데 어, 여러분 잘 아시지만은 이 땅 속에 있는 양분을 뿌리가 흡수를 하잖아요. 그래서 지상으로 올려보내면은 여기에 잎이라든지 열매라든지 하여튼 이 지상에는 또 태양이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쏟아지는 어, 빛 에너지를 받아서 광합성을 일으키죠. 그래서 다시 그, 어, 지상에서 생성된, 어, 양분을 다시 내려보내더라고요, 애들이. 그걸 오십 퍼센트를 내려보내요. 이쪽에서, 어, 양분을 빨아들일 때 큰 뿌리가 있고요. 거기에 또 잔뿌리가 나오잖아요. 그죠? 그 잔뿌리에 이 미생물들이 모여와요. 지상의 양분을 얻기 위해서. 네. 그러니까 땅이 점점 비옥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상에서는 지하의 양분을 받아서 결실을 맺을 수 있고, 근데 계속 뺏어 먹기만 하면은, 받기만 하면은 얘네들이 안 와요. 네. 그래서 유인하기 위해서 다시 오십 퍼센트를 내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계속 이쪽에서는 얻을 수 없는 양분을 지하의 세계에서 얻을 수 있으니까 미생물들이 계속 잔뿌리로 모여오겠죠. 그래서 이게 순환이 되고 있더라는 얘기입니다. 이 주제는. 근데 우리들의 공양이 좀 닮은 면이 있어요. 우리는, 어, 이 세계를 영적인 세계라고 보죠. 막 종교에 관계없이 통칭을 해서 대생명의 세계라고 봅니다. 그리고 뿌리에 작용을 하시는 분들을 우리는 조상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이 버팀목에 줄기처럼 돋아나와가지고 그래서, 어, 이 기둥 역할을 해주고 있는 이 존재를 우리는 부모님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결실이 있잖아요, 여기에. 이게 우리들 자손이에요. 거기는 큰아들도 있고 작은 딸도 있고 뭐 그렇겠죠, 그죠? 근데 우리 여태까지 장자 중심으로 이쪽에서 제사만 지내면 다 됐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 집에 가서 제사만 같이 동참하면 할 도리를 다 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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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양분을 받은 것에는 틀림이 없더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 이 받은 거에 대해서 우리도 뭔가 감사한 마음을 일으켜야 되지 않느냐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관이 문제는 제일 중요한 것인데 이 관이 잘 확보가 돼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막힘이 없이. 이쪽의 양분이 도달해서 여기 결실을 맺고 있는 것이니까 큰아들에게 도달한 양분이나 나한테 도달한 막내에게 도달한 양분이나 어느 것이나 틀림없이 신의 살리시는 힘이 여기에 도달해 있는 것이니까 그것이 온전히 도달할 수 있도록 그 관을 회복하자고 하는 겁니다. 저희들이 하는 공양은. 근데 기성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접근했던 공양이라는 의미는 뭔가 헤매니까 <laughs> 좋은 데 가시라고, 그리고 죽은 세계는 우리하고 관계가 없으니까 끝났다라고 보는 관점이 컸어요. 특히 우리가 대한민국이 유교의 영향을 많이 받아왔거든요. 유교의 관점은 그런 경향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잘은 모르지만 다 사라져버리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그 뜻을 기리는 것뿐이지 라고 해서 어떤 영혼의 불멸 이런 것도 사실은 크게 믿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불교의 영향이 크다고 봐야죠. 예.
근데 어찌됐든 이 세계는 잘 언급을 안 하는 거예요. 기성에서는. 기성교단에서는. 그냥 이것은 특별한 영역이지 우리들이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죠? 네. 그럼 맡겨버린 거예요. 그리고 뭘 하는지 잘 모르지만 동참하셔서 하셨어. 어, 뭐 비용이 어떻게 그런 건 저도 관심도 없고 어찌됐든 뭘 하셨는데 뭐가 잘 안 된 것 같아요. 그럼 또 하는 경우도 있고 뭐 이래요. 그죠? 근데 우리는 그런 접근 방법이 아니다라는 걸 먼저 얘기 드리는 거예요. 뭘 떠나보내고 안 보내고 이런 관점이 아니라 같이 살고 있다고 보는 겁니다. 성서에 보면은 최초의 인류의 시조가 아담과 이브라고 나오잖아요. 그죠? 네. 그렇게 해서 신의 세계의 모습이 표현되어 나올 때는 다 계보가 있더라고 하는 거예요. 생명에. 질서정연하게 이루어지고 있더라고 하는 거죠. 내가 있기까지 부모가 없이 태어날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 예. 나는 집도 절도 없고 부모도 없고 형제도 없다 이런 분이 가끔 계세요. 근데 그거는 우라통이 치밀어서 그냥 하는 말이지 실제로 부모가 없이 태어나온 사람은 없어요. 역사 이래로. 예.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 도도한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은 나를 살리게 하는 힘이 흐르는 이 계보가 어, <clears throat> 건전하게 막힘이 없이 이어질 때 일들이 원만해지더라고요. 내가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막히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생은 이 공양을 뭐라고 했는가 하면은 신하일체의 자각을 키우는 행사다 그랬어요. 신과 내가 하나라는 자각이 바로 서는 행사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완전히 관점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뭘 좋게 해서 내가 복을 받고 이런 얘기하고 좀 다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제일 먼저 항상 저희들 실상에서 강조하는 게 부모 감사이거든요. 이쪽에 가기도 전에 여기가 막 엉망진창인 경우가 많아요. <laughs> 마음으로 단절하고 사는 경우가 많다니까요. 이게 심각한 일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뭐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관이 다 막혀버리니까. 근데 부모한테 감사가 하면요, 관이 확보가 되거든. 생기가 돌기 시작해요, 첫째. 그리고 뭔가 이렇게 희망이 샘솟고, 일들이 원만해지기 시작해요. 원만해지는 증거가 살리는 힘이 통하기 시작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어차피 복은 여러분들이 받기 싫어도 와 있습니다. 코앞에까지. 내가 막았던 거예요. 그 관을 회복하는 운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틀림없이 이, 우리가 생명 불멸을 믿는 관점에서 본다면은 상당 기간 부모 자식 간에 또 그 윗대 정도까지의 어떤 조상님들과의 관계는 반드시 이어지는 것 같거든요. 아까 아버님 얘기 들었잖아요. 월남을 하셔서 아, 저기 그걸 알 길이 없는 거예요. 아, 그 저한테는 할아버지지 생사를 모르는 거예요.
뭘 알아야 제사를 지내든지 말든지 하죠. 하도 답답해서 있는데, 어, 조선일보 지사장으로 와 계실 때 그 송주국장 이사장이라고 지금 돌아가셨지만은 그래도 대구 서울로 치면 명동쯤 되는 아주 그 중앙통에 그 아케이드를 갖고 계시는 이사장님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이런 데 관심이 많은 분이야. 그래가지고 내가 대구에 가면 동천 유원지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 조막손이라고 뭔가 어릴 때 뭐가 소아마비가 왔는지 어떤지 손이 오그라붙었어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별명이 조막손이에요. 말하자면 무속인이지 영매지 신점을 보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영계의 어떤 영혼의 힘을 빌어서 저쪽 얘기를 전해주는 역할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 유명하다고 한번 가보자고. 그래서 이제 뭐 별 생각이 없으셨다 그냥 뭐 아이 그래 그러면 뭐 하여튼 따라 나섰대요. 그래서 같이 갔는데 사전에 간다는 통보도 한 적도 없고 느닷없이 이제 가가지고 이제 자기 얘기 보고 이제 당신도 물어봐 이래가지고 이제 아버님이 얘기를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럼 뭐 알고 싶은데 이제 그렇게 됐어요. 근데 내가 이북에서 왔는데 내 부모 생사를 좀 알고 싶다. 하여튼 그, 그 아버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그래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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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시고 어, 그 저기 저 조부가 이제 규자 현자를 쓰시거든요. 그리고 어디 사셨는데? 그랬더니 평양에 사셨죠. 잠시 기다려봐요. 그러더니 그 조막손이라는 영매는 여자예요, 여자. 근데 잠시 기다려봐요. 그러더니 뭐가 막 이러더니 갑자기 <coughs> 하고 기침을 하면서 나한테는 할아버지가 되는, 그러니까 아버님한테는 아버님이 그 여자 조막손이라는 그 영매를 통해서 목소리가 남자 목소리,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깜짝 놀라셨어? 그 목소리를 식별할 수 있는 사람은 남한 땅에는 아버님밖에 안 계시거든. 근데 더군다나 인사까지 하시더랍니다. 불러줘서 고맙다고. 그리고 엄마, 어머니, 너, 네 애미도 같이 왔다 인사해라 그러면서 인사까지 시켜주시고. 그래서 너, 너무 그냥 부지불식간에 일을 당해놓으니까 당황스러워서 뭘 물어봐야 될지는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그냥 다급한 김에 그 형제의 소식을 물었대. 육남매 장손으로 혼자 내려왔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겠어요. 그래서 그 형제들은 어떻게 됐어요? 그랬더니 뭐 아버님이 해자 용자를 쓰시거든. 바다 해자 용용자. 근데 해남이는 어떻게 됐고 누구는 어떻게 됐고 얘기를 다 해주시더래요. 그러니까 죽은 사람들은 영계에서 다 아시거든. 그래서 소식을 아셨다 그러더라고요. 그 얘기를 한참 하셨습니다. 이 공양 시간마다. 그래서 이런 걸 보더라도 이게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는 좀 생각이 짧은 거예요. 아니에요. 같이 살고 계십니다. 항상 안 보이는 속에서 인도하세요. 어제 제, 전화를 제가 강사분한테 한 통 전화를 받았어요. 여러분 세종티비 독자예요. 엊그저께 지금 입원해 계시는 것 같은데 골목길에서 하여튼 뭐 어마어마하게 부딪혔대, 차한테. <laughs> 나가 떨어졌는데 기절을 하셨대요. 그래가지고 실려가가지고 뭐 엠알아이, 씨티 다 찍어봤는데 한 군데도 다친 데가 없어요.
병원에서도 기적이라고 합니다. 네. 머리에 뭐 혹만 지금 이만큼 하나 나와서 혹이 안 가라앉는데 <laughs> 근데 혹이 그 정도는 나오는데 사람은 멀쩡하대요. 이 얘기는 수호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에서 일어나오는 거 이쪽만 보잖아요. 이쪽에서는 마음으로 이루어진 세계이기 때문에 저 세계는 이쪽에 일어나올 일들을 저쪽에서는 항상 먼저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일반의 조상님들이 보실 때는 집안에 뭔가 안 좋은 일이 보여요. 저쪽에서는. 그 특별한 수업을 해야 보이는 게 아니에요. 영계에 가시면 누구나 갖게 되는 신통력이에요. 여섯 가지 신통력이 있다고 뭐 어떤 스님이 얘기하시는데, 첫째 부르면 즉각적으로 알아차리신대. 여러분 오늘 촬영하실 거잖아요? 바로 아세요. <laughs> 지금 와서 같이 강의 듣고 계시다고 보면 제 말이 크게 틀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그런 보고도 많이 받았거든요. 이런 행사를 하면요, 여러분만 앉아 계신 것 같죠? 아니에요. 구석구석에 꽉 차서 같이 듣고 계시더라는 얘기를 어떤 이런 걸 보는 분이 있어요. 영, 영시능력자라고 하죠. 근데 그러니까 생신데도 보여요, 그분은. 그러니까 영적으로 이 기질이 예민한 분이지, 예, 특별한 그런 어, 어떤 재능이라고 보기보다는 기질이 예민한 거예요, 기질. 여러분 중에도 뭔가 미각이 뛰어난 사람도 있고, 뭔가 이렇게 아주 예민하게 잘 듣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영적인 능력도 있거든요. 영시, 영청 이런 것도 있고 그래요. 예. 근데 하여튼 그런 보고도 하시더라고요. 같이 와서 많이 듣고 계시대요. 그래서 저쪽에서는 어, 오히려 이쪽을 더 걱정하시고 다 보고 계시니까. 근데 일반의 조상님들은 앞말은 보이는데 뭐 방법을 모르네? 어떻게 해야, 해줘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꿈에 나타나오시면은 이렇게 근심 어린 얼굴로 바라보시는 거예요. 이 큰일인데, 큰일인데 이러고 계시거든. 그럼 사고가 나는 거예요, 그날. 저, 저기에서 미리 봤기 때문에 알려주려고 오신 건데, 근데 이제 여러분처럼 이렇게 공양을 바쳐가지고 이렇게 말하자면 우리의 법공양은 뿌리로 치면 아주 이 좋은 비료를 드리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뿌리가 아주 튼실해지는 거예요. 굉장히 건전하게 역할을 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각이 높아지기 때문에 마음으로 이루어진 걸 다 하시니까 이제는 신통력을 더 많이 발휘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일어나올 일들을 미리 보시고 인도를 하세요. 그래서 사고는 일어나오는데 사람은 안 다치는 쪽으로 항상 일이 매듭이 돼요. 사고 자체는 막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쭉 저희들 많은 사례를 접하고 있는데 사고는 납니다. 사고는 나는데 이상하게 사람이 안 다쳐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분 세종티비 독자라는 그분도 아마 그런 경우가 아니겠나 싶어요. 본인도 기적이라고 얘기를 하셨대요. 저희 강사님한테. 너무 놀라워서. 사고 당한 사람이 병원에 검사 받으면서 어떻게 전화부터 먼저 하겠냐고요. 그죠? 네. 그러니까 그분은 너무 신기했던 거예요, 그게. 그런 일들이 왕왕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대개도. 네.
우리가 살아왔던 마, 지난날 마음 들여다보면요, 나도 보기 싫을 정도로 막 거칠었던 게 되게 많습니다. 예. 그 강사분이 물었대요. 당신 꽤 최근에 와가지고 충돌하는 마음, 마음, 마음 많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아세요? 그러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자꾸 충돌하잖아요. 마음으로. 교통사고도 불러들일 수 있는 거예요. 예. 근데 그런 이렇게 무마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진리 공부를 하면은 이런 마음 공부를 하게 되면은 일어나오는 게 빨리빨리 일어나옵니다. 패턴이 굉장히 빨라져요. 두고두고 묵혀가지고 아주 그냥 좀 이렇게 큰 일로 일어나올 것들이 가볍게 가볍게 이렇게 지나가 버려요. 그래서 이런 지금 최근에 저희들 공부에 접하셔서 어, 왜 이러지, 뭐 일이 더 복잡해지고 뭔가 더 멀쩡하던 몸이 더 이렇게 힘들고 이렇다는 분이 왕왕 계시는 것 같은데 아주 좋은 현상이에요. 그렇게 해서 자꾸 자꾸 이렇게 정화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크게 틀리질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이제 이 부분인데, 예전에 저희 아버님하고 제가 그 단체에 같이 있을 때 그 아주 오래된 간부님이셨어요. 어, 총무님으로도 한참 활동하셨고 일본어에도 아주 능통하셨던 분이셨어요. 그리고 교육계에도 오래 계셨고 거의 사십 년, 오십 년을 학교장으로도 지냈고 이랬던 분입니다. 아, 명망이 있는 분이셨죠. 근데 이분 아드님이 그때는 이제 그 수능 전 단계인데 하여튼 그렇게 해서 그 대학 가기 위해서 시험을 쳤는데 연합고사라고 했죠, 그때는. 연합고사를 쳤는데 빵점이 나온 거예요. 어이, 공부 꽤 잘했거든요. 그 같이 그룹에서 이렇게 공부를 늘 하면은 자기가 오히려 더 가르쳐주고 이랬대요. 같이 공부했더니 다 연고대 이상은 다 갔어. 근데 빵점이 나온 거예요. 그 이 아버지인 당, 자, 당사자가 교육계에 오래 있으니까 대구에 뭐 교육감부터 해서 모르는 분 잘 없거든요. 교육청 전화해가지고 알아봤어. 그랬더니 뭔가 이 시험지를 잘못 답안을 기술을 잘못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빵점 처리가 돼버렸어요. 아, 그래서 재수가 없구나 하고 이제 하루에 재수를 했어요. 근데 재수한 다음에도 또 빵점이 나왔어요. 신기하잖아요. 빵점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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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년 연속으로 나올 수는 없잖아요. 잘하는 친구인데. 또 알아봤어요. 그랬더니 시험을 안 쳤네요, 이번에는. 백질 내고 나가버렸어요. 맨날 학원 간다고 재수학원 다닌다고 돈 받아가지고 꼬박꼬박 아주 정직하게 학원을 나갔어요. 근데 학원 나간다고 그러고 딴짓하고 돌아다녔던가 보죠. 어찌됐든지. 그래서 이제 다급하니까 아버님을 찾아오셨어요. 내가 이만큼 이, 지금 이 공부를 하고 여기에 나도 나름으로 헌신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내가 왜 이런 일이 일어나오는지 좀 도와주십시오 하고 이제 얘기가 된 거예요. 아버님하고도 연배가 거의 비슷하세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자식으로 애먹을 때 당신은 어떤 자식이었는지 먼저 생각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하는 얘기가 돼버린 거예요. 그랬더니 거기서 말문이 딱 막힌 거예요. 아버님이 다급하니까 그분 대구로까지 찾아가셨거든요. 그때 그분 선생님의 부인이 옆에서 무릎을 치면서, 아, 그래서 아버님이 엊그저께 꿈에 나와서, 나와서 이렇게, 어, 이걸 그, 네 남편 줘라고 하면서 던져주는데 그게 감로의 법으로 던져주더라고요. 꿈에서. 이게 무슨 얘기인고 하니 이분은 아버님이 너무너무 미웠던 거예요. 그 한, 함경도에 사셨는데 아버님이 아주 재력이 좋아가지고 전국구로 부인을 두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무역을 한다고 나가시면 일 년에 뭐 명절날이나 한 번씩 댁으로 오시지 그냥 계속 바깥에 생활을 하셨던 거예요. 근데 본인은 장남이었거든 그때. 그러니까 어머니가 불행한 모습을 계속 보니까 아버지가 미워서 미워서 견딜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뭐 세월엔 장사가 없잖아요. 돈도 다 떨어지고 이제 여자들도 다 떠나고 갈 데가 없는 거예요. 몸은 병들고. 그래서 이제 본처한테로 돌아온 거예요. 마지막에 임종을 앞두고. 근데 대든 거예요. 당신이 아버지냐고, 어? 돈만 주면 아버지냐고, 나가라고. 당신 같은 아버지 둔 적 없다고 뭐 이러고 그냥 아주 상종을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도 면, 면목이 없죠. 뭐 뭐라 그러겠어요. 그냥 뭐 고개 숙이고 그러셨겠죠. 근데, 근데 마침내 그 아버님이 이제 임종할 날이 된 거예요. 이제 영계로 가실 날이 오셨어. 그래서 이제 학교 교사니까 이분은 학교에서 수업을 하고 있는데 집에서 막 인편이 막 뛰어오는 거예요, 정갈이. 아버님 곧 돌아가신다고 빨리 오셔야 된다고, 임종 보셔야 된다고, 빨리 오시라고. 수업 나 하다 말고 내가 이제 바로는 못 가니까 내가 곧 가겠다. 요거만 맞추고 갈 테니까 먼저 가 있으라. 그래 놓고는 안 가요. 좀 있으면 또, 또 인간, 인편이 또 와요. 와, 왜 안 오시냐고. 이제 곧 숨 넘어가신다고. 빨리 오시라고 그랬더니, 아, 알았다고. 내가 곧 갈라다지 뭐 요거 때문에 그렇다고. 곧 간다. 그래놓고 또 안 가요. 세 번 사라고 하는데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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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안 갔어요. 안 봤어요. 아버님 임종을. 그런 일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이 공부를 수십 년 하신 분이에요, 여러분. 중요한 얘기입니다. 저는 지금 드리는 말씀이 한 분의 인생을 놓고 이렇게 함부로 얘기하는 거 저도 힘든 일이에요. 하지만 너무나 참고가 되는 일이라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분이 공부를 하실 때마다 생명의 실상 넘기고 곳곳에 부모에게 감사하는 얘기가 나오죠. 예. 그때마다 이분은 그걸 그냥 자동 프리패스. 아, 이건 나하고 관계없는 얘기고. 내 아버지는 감사할 대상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하고 관계없는 얘기로 자기한테 필요한 얘기만 본 거예요. 그래서 아버님 제사도 안 모셨어요. 월남해가지고.
한국에 내려와서 제사도 안 모시는 거예요. 수입이 없어서 그런 것도 아니에요. 제사장을 차릴 돈을 부인한테 아예 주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인이 하도 딱해가지고 그 시아버님 기일이 돌아오기 전부터 몇 달 전부터 돈을 모아요. 혼자서 조금씩. 그래가지고 겨우 상을 차려놔. 그러면 이제 저, 저기 직장 퇴근하시고 이제 들어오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억지 춘향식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상 다 차려놓고, 예? 아니 제발 절이라도 한번 하라고. 절만 한번 하면 된다고 막. 이제 말하자면 억지 춘향이지. 그런 식으로 해서 제사를 모셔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이 이 어느 정도 마음이 아버님하고 어긋났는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일들이 다 막혀 있으니까 뭐가 되겠냐고요. 이게 막혀 있는데. 완전히 막혀 있는데. 그분이 특이한 증상이 있었어요. 어, 육십이 넘으셨을 때도 대구가 예전에는 영하 십 도는 기본이었습니다. 한겨울에는. 근데 이렇게 올리면은 맨살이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여름이니까 난 이렇지만 겨울에 내복을 아예 안 입어요. 육십이 너, 너, 넘은 어른이. 그리고 덕하니 양반다리하고 맨, 맨살을 내놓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 사람들이 깜짝 놀라요. 아이, 뭔가 이 참 뭐 공부하신다 그러더니 역시 다르십니다 이러고 막 대단하다 그랬거든요. 근데 그분이 대단한 게 아니고 감각이 없었던 거예요. 차고 더운 걸 몰라요. 예. 그래가지고 잘못하면 난로에 기어도 몰라. <laughs> 발바닥에는 오징어 한 장을 깔아놓은 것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분이 수석을 하러 다니셨는데 여름날의 수석은 저는 안 다녀봐서 모르지만 그렇게 뜨겁답니다. 돌이 달면은. 그래서 이렇게 개울 건너다니고 맨발로도 다니는데 다른 사람 뜨거워가지고 뭐 슬리퍼도 신고 이런데 이분 맨발로 척하니 뭐 뜨거운 기색도 없이 그냥 척하니 다니는 거예요. 다른 사람 뭐 뒤인다고 난리인데 그것도 알고 봤더니 여기가 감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이 데어도 모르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뭔가 하면은 조상하고 내가 닿는 마음에 싸늘한 마음이 있으니까 감각이 아예 죽어버린 거예요. 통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죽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저런 자초지종을 얘기하면서 그러니까 당신 자식이 보여주지 않느냐. 그 아들이 관세음보살이라고. 당신 마음이 그런데 지금 될 일이 뭐가 있겠냐고. 그래서 오늘부터 공양을 하세요. 하여튼 이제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셨는 거예요, 그분이. 그래서 그날 아버님하고 얘기 나누고 가신 다음에 그 자리에서 처음으로 조상공양이라는 걸 올리셨어요. 그 아버님 초령하고 본인의 아버님 초령하고 어, 이렇게 부르고 이제 감내법을 읽는데 한 만 볼트 정도의 이 전기가 정수리로 들어와가지고 온몸을 훑고 지나가는데 얼마나 이분이 놀랐는지 앉았던 여러분들 방석이 있죠? 그 방석이 다 젖었더래요, 땀으로. 실제로. 그때 이분이 내가 이렇게 부모를 원망하고 마음으로 등졌더니 이래가지고 천벌을 받는구나 이 느낌을 받았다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느낌이 돌아온 거예요, 그때. 그 시간 이래로 감각이 다 살아났어. 그, 그날부터 내복을 입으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감각이 다 되도, 되돌아온 거예요. 놀랍죠, 여러분? 이렇게 생생한 얘기를 저희들은 드리는 겁니다. 그냥 이론을 얘기하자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관계만 여러분들이 잘 회복하시면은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넘치게 지금 베풀어지고 코앞까지 와 있었던 일들이 실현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복을 구할 건 여러분 하나도 없어요. 그냥 정성으로 하십시오. 지금도 함께 계시면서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무엇이 공양이 되느냐 하는 거예요. 무엇이 공양이 되는 거 아니? 여러분들의 읽는 그 경전의 말씀이 공양이 되는데 그것을 읽는 사람의 마음의 자각 정도만큼 공양이 된다 그랬어요. 읽는 사람이 마음이 콩밭에 가 있으면 조상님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못 알아들으신다고 했거든요. 이거 마치고 빨리 몇 시차 예배를 했는데 한 번 더 확인해 봐야 되고 그러려면은 몇 시까지 여기서 지하철을 타고 뭐 이런 생각하면서 읽잖아요. 그럼 저쪽에서는 얘가 갑자기 경전 읽다 말고 무슨 지하철을 탄대 뭐 이래가지고 못 알아듣는다니까. 실제로 그렇대요. 그러니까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를 이해가 되셨죠, 그죠? 여러분이 기뻐하시면서 읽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진리의 말씀 어렵진 않잖아요. 일단 현대어니까. 거기에 내가 아주 그 삼매경에 빠져서 그 진리와 하나가 돼서 여러분이 기뻐하시라고요. 그럼 조상님은 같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내가 깨닫게 하고 자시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게 뭔가 하면 공명의 원리라고 하는 겁니다. 소리굽쇠라고 아세요? 피아노 조율할 때 쓰는 거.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는데, 이 땡 하고 치면은 이게 이제 도에 맞는 고유 진동수를 가진 소리굽쇠라고 치면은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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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반을 치, 저기 얘를 도를 치면서 도가 제대로 현이 땡기고 밀리고 해가지고 제대로 음이 왔을 때 도하고 그 도, 건반의 도음하고 고유 진동수가 얘 고유 진동수가 딱 일치되는 순간에 어, 얘를 안 쳐도 건반만 쳐도 얘가 저, 저절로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거를 공명이라고 해요. 같이 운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의 진리의 소리를 마음껏 이렇게 마음속에서 이렇게 울려 퍼뜨리고 있으면 조상님은 저절로 같이 자각이 일어나오시는 거예요. 이건 조상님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좋은 내용을 같이 공부하고 싶죠? 가족들한테, 자녀분들하고, 그죠? 좋은 방법을 지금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진리화돼서 기뻐하세요. 그를 진짜 신의 자식으로 예배하세요. 그럼 신의 자식이 드러나옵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야, 이걸 들어라. 네가 좋아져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자꾸 바꾸려고 이걸 읽어준다. 이쪽의 마음이 일그러진 마음을 막 일으키면서 저쪽이 공명할 리가 있겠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바꿀 건 하나도 없더라. 나만 기뻐하면 된다. 나만 진짜가 되면 된다. 이런 마음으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시간이 됐으니까 또 오늘 차표 일정한 예매하신 분들도 많으니까 오늘 설명 여기까지 하고, 유산아 공양이 됐든 조상 공양이 됐든 다 또, 다 똑같은 겁니다. 진심으로만 하시면 되는 거고, 이 경전에 집중을 하세요. 네. 그래서 반드시 기뻐하시고 조상님은 건전한 모습이 홀연히 다 드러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바라는 복은 원치 않으셔도 다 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복은 내려놓으세요, 마음에. 네. 그냥 그런 마음으로 한번 어, 같이 예, 정성스럽게 한번 해보죠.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